이재명 대통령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현재로서는 윤석열, 이재명 둘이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겠죠. 지금 여러분 판때기가 굳은 거예요. 이재명, 윤석열로. 근데 문제는 이재명은 대통령 나오기 전에 문재인 세력의 극심한 비토, 찌끄러기 새끼들을 어떻게 밟고 가느냐가 더 중요할 겁니다. 이재명은 민주당 후보인데 문재인 세력을 어떻게 밟느냐가 자기가 후보로가 되느냐 아니냐, 그리고 후보가 된 다음에도 잘 밟아야 걔들이 이재명 지사를 지지할 거란 말이죠. 그럼 이재명 지사는 무슨 전략을 쓰겠어요? 민주당 지지층이나 진보 지지층한테 윤석열 뽑으면 큰일 나라는 네거티브 선거전을 가겠죠. 그리고 윤석열을 뽑느니, 야 아무리 내가 싫어도 윤석열보다 내가 더 싫어? 그러면 지금 현재로서 문빠질 응 네가 더 싫어 이러고 있다고. 이런 애들이 있다고. 그런 애들이 일군이, 그게 2007년에 벌어졌던 일이라고요. 야 이명박 정말 싫지 않니? 네가 더 싫어. 동영아 네가 더 싫어. 그러면서 친노들이 이 정동영을 안 찍었거든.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의 최대 난관은, 현재로서 난관은, 와 2007년에 정동영 골라서 이명박보다 정동영이 더 싫어서 투표장에 안 갔던 그 친노들을, 그 친노의 악몽이 다시 한번 반복되나? 이걸 생각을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요, 그냥 네거티브 선거전이고 뭐가 할 거 그냥 하던 대로 쭉 가고 정치 조직과 정치 자금만 해결을 하면 무난히 대통령이 되는 길로 윤석열 총장은 무난히 들어섰다. 왜냐 하면 내가 보수들이 그건 좋아. 좌파들은 여러분 대세가 기울어도 지랄 발광하거든요. 근데 우파들은요, 대세가 기울면 순응해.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우파들이요, 윤석열 총장을 제끼고 국민의힘이 후보를 만들고 난리를 친다? 자살행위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아. 그래서 지금 상태는 우파는 그러니까 김종인 위원장이 잘해야 돼. 김종인 위원장이 잘해야 되는데 내가 계속 불안한데, 김종인 위원장하고 국민의힘이 이렇게 스르르 윤석열 총장으로 이렇게 스르르 가는 모습을 만들어줘야 되고, 그리고 저쪽에서 이재명 지사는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되는 과정까지 엄청나게 기스가 날 거라고. 엄청나게 기스가 날 거고, 기스를 내려고 지랄 발광을 할 거라고요. 문빠 새끼들이. 그거는 이재명 지사 지지자들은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 지사 되는 과정에서 전해철 진영으로부터 어떤 공격을 당했는지, 결국은 진짜 병원 가서 여기 털 있는지 좀 봐주세요 하는 그게 대한민국 정치사에 진짜 극악무도한 사태까지, 저 여기 이거 털 있는지 봐주세요까지 해서 없는데요 진단서까지 받는 정도까지 그 사태까지 갔단 말이지. 자, 요번에 민주당이 어떻게 물밑에서 이해찬이 조용히 진압하려고 할 텐데 어떻게 되는지 지켜봅시다. 에? 이게 무슨 추측이야? 언론 보도도 다 나왔었던 건데 무슨 추측이야? 이재명 지사 아주대병원 가가지고 김부선이 있잖아, 거기 보면 거기 밑에 거기 이게 무슨 알하고 사이에 점이 있어. 그게 그렇게 해서 그 녹취록이 공지영 가고 김부선하고 그 통화가 쫙 퍼져가지고 이재명 지사가 가가지고 나 없거든 하고 아주대병원 가서 하고 없다고 진단서 받아서 언론사에다 뿌렸어. 무슨 추측이야 이게. 이분들이 좌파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이게 뭔 허위고 추측이고 그래. 내가 다 알잖아. 그거 되게 큰 이슈였었어요. 그랬었다고. 그래서 피부과하고 해서 점을 빼도 흔적이 남는데 점 뺀 흔적도 없다라는 진단서가 나왔었지. 그때 병원에서 그랬잖아. 그랬더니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저거 이국종한테, 이국종하고 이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내가 그때 문받아, 야, 니네 이제 이국종도 디스하냐? <laughs> 야, 이제 좀 작작 좀 해라, 작작 좀. 응. 아우, 난 지금도 있잖아요. 대선 되고 나서 과연 공지영, 김부선 이 두 사람이 이미 한 번 더 난리를 치면 대한민국 정치가 너무 코미디일 것 같아. 그건 비극이야, 비극. 그리고 내가 그때 뭘 했냐면, 아니, 그래서 내가 그때 욕을 내가 그때 이재명 지지자들한테 욕을 나는 실드라고 실드 친 건데, 아니, 씨발. 그래서 김부선하고 이재명이랑 했어. 그러면 피해자가 누구야? 그랬다고 내가. 둘이 했다. 니네 주장대로 피해자가 누구야? 그러면 피해자가 이재명 부인 아니야. 그래서 근데 왜 이재명 부인은 왜 공격해? <laughs> 이재명 부인도 괜찮대. 뭐 아무 말도 안 하잖아. 그랬더니 뭐 막 도대체 피해자가 누구야 그러면? 김부선하고 이재명이랑 그랬다고 했다고 하면 피해자가 김부선이 피해자야? 왜 저래? 막 내가 그랬잖아. 도대체 이게 왜 난리야? 어? 뭐가 난리야? 이게 왜 난리를 칠 이유지?
그래서 진짜 웃긴 일 많았다니까. 와, 그때 생각하면 악몽 막 생각나. 김부선 씨가 갑자기 프로필 사진 이렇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사진을 찍는 사진을 올렸다고. 근데 그게 엉뚱한 기자인데 이재명 지사하고 느낌이 비슷한 사람이야. 이렇게 뭐 이재명 지사 같아. 그렇게 보기에. 근데 엉뚱한 뭐 경남의 무슨 신문에 기자 사진을 사진 찍고 있는 걸 해놓고서는 그래놓고서 뭐 낙지를 먹으러 가서 그랬지. 어렸을 때 무슨 얘기하면서 낙지를 먹으러 가서 사진을 찍었네 마네. 그래가지고 낙지사가 된 거 아니야. 낙지지사. 그게 우파에서 만들어낸 얘기야? 좌파에서 만들어낸 얘기지. 이 탄돌이고 낙지사고 이런 말들 쟤네들이 만든다니까. 지네들 내분 싸움하면서. 경남일보 기자였나요? 그게 낙지사 낙지사 그러는 게 그게 그렇게 해서 그렇게 나온 얘기라. 그래서 그 식당 이름, 그래서 무슨 식당 이름까지 나와서 그 식당에서 뭘 했네 어쩌네. 아니 난 진짜 <laughs> 지금 얘기를 하면서도 갑자기 화가 나는데, 난 이재명 지사가 나왔을 때 김부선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 그 반대파에서 그런 식으로 공격하는 걸 보면 내가 이재명 지사 지지하는 입장도 아니지만 그때도 내가 분명히 했어. 이재명 지지하는 입장은 아닌데 저땅 공격은 씨발 아주 대한민국 정치 수준을 갈아 먹어라 그러면서 니네 공격하지 마 그랬다고. 이거는 너무 심하다 그러고 이게 그리고 그랬다가 막 미친 듯이 갈굼당했지. 내가 이재명 디스를 선도했었던 인간인데 그래도 이건 아니야. 내가 그랬다가 이 새끼야 막 나 문빠들한테 그때 욕 이재명 디펜스 한다고 욕 더럽게 먹고 생각하면 끔찍해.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